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처방은 천식 환자한테 강력하게 추천하는 처방입니다. 저는 경희사이버대학교 한방건강관리학과에서 처방학을 강의하고 있는 조경남입니다. 지지난주부터 계속 강의를 여기서 하고 있죠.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 사장님이 저하고 고향이 같습니다. 아주 반갑죠. 그리고 이 카페 뒤쪽에 약초원이 있거든요. 약초원의 특징이 뭐냐면 중요한 약초들만 심어놨어요. 정말 중요한 약초들만 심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차 마시고, 그리고 이게 한옥이라서 굉장히 고풍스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고모리 저수지 근처에 오시면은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처방 이름이 소자 감기탕입니다. 여러분, 소자 감기탕이 어떤 처방이냐면 그 처방을 알기 전에 여기 들어간 소자를 먼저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럼 소자, 자색을 띠고 있는 깻잎 아시죠?
네.
보셨을 거예요 아마. 네. 이 깻잎이 이름이 뭐죠? 자색 깻잎 이름. 자소엽 또는 차즈기라고 하는데요. 약초로 사용합니다. 어디를 사용하느냐? 일단은 잎을 약으로 씁니다. 근데 오늘은 이 차즈기, 자소엽의 씨앗을 지금 언급해야 되거든요. 이름이 뭐냐면 소자예요. 이 씨앗 이름을 소자라고 해요. 근데 이 소자는 어떤 효능이 있느냐? 이 소자가 여러분 기지개 펴다, 기지개 펴다. 여러분 기지개 한번 펴보세요. 어, 막 이렇게 기지개 펴다. 자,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몸이 찌뿌둥 할 때 기지개 한번 쫙 펴면 시원해지잖아요. 이것처럼 소자는 기관지가 이렇게 쪼그라들었을 때, 수축되었을 때 기지개 펴는 것처럼 이렇게 쫙 펴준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소자 감기탕에서 이 소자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기관지 확장이에요. 그런데 이 기관지 확장은 병원에서 처방하는 기관지 확장제하고 좀 다릅니다. 여러분, 이 소자는 씨앗이죠.
네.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몇 번 언급한 것 같은데 이 씨앗에서 여러분 기름을 짤 수 있을까요?
네.
있어요. 제가 기름을 많이 짜봤거든요. 기름이 꽤나 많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들깨처럼 많이 나와요. 참깨처럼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 기름이 옛날부터 이 천식 환자한테 많이 썼거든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기름이라는 거는 뭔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 조상들 입장에서, 우리 조상들의 그런 용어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 기름이 있는 씨앗 종류의 약초는요, 대장을 통하게 한다고 얘기를 해요. 대변을 통하게 한다. 그래서 변비 치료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역시 기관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어, 기관지 천식 증상을 없애는 역할, 이 역할을 소자가 하고 있죠. 기관지가 지금 천식 환자들은 좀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약해진 것을 그냥 확장만 시키는 게 아니고 약해진 것을 조금 보호하면서 약해진 것에 어떤 영양물질을 좀 넣어주면서 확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소자라는 거죠. 이 소자 감기탕에는 또 다른 약재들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소엽. 이 소엽은 뭐죠? 아까 얘기했죠. 어, 자소엽. 그러니까 이 차즈기라는 식물의 잎을 소엽이라 하고요. 차즈기라는 식물의 씨앗을 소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처방에는 소엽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잎도 들어가고 씨앗도 들어가서 둘 다 이렇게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줘요. 뿐만 아니고 여러분 전호라는 약이 있어요. 전호는 우리나라에 자생을 많이 하는 바디나물의 뿌리입니다. 이것도 역시 기관지 확장을 시켜줘요. 마지막으로 후박이라는 약이 있거든요. 이 후박도 역시 실험적으로 기관지 확장제입니다. 그래서 소자, 소엽, 전호, 후박이 전체적으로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요. 이제 또 다른 약초 볼까요? 반하, 진피, 감초라는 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여러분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이진탕이죠. 이진탕은 지금 현재 기관지에 형성된 가래, 그러니까 불순물, 노폐물 이런 것들을 말려버린 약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소자 감기탕은 기관지를 부드럽게 확장시키면서 기관지에 형성되어 있는 가래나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그래서 숨찬 증상을 완화시키는 그런 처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좀 아주 아주 크게 강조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음식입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음식 얘기를 한다고 그랬죠. 자, 음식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특히 천식 환자들은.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 세미나를 했죠. 보름 동안 다이어트 세미나를 했는데 정말 놀라운 사건이 하나 발생했어요. 어떤 사건이냐면 이분이 이제 칠십 정도 되신 할머니인데요. 이십 년째 천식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매일매일 천식 증상이 있기 때문에 이 흡입하는 흡입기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분이에요. 이게 없으면 좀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다이어트 세미나를 했는데 제가 뭘 강조를 했냐면 채소를 많이 드세요라고 강조를 했죠. 근데 그것만 강조점이 아니었고 두 번째 강조점은 뭐냐면 오래 씹어서 드세요. 많이 씹어서 드세요. 이 두 가지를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요. 천식약을 중단했고요. 흡입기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것도 보름이 끝나기 전의 일이에요. 보름 끝난 다음에 그 얘기를 저한테 한 거예요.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천식약을 복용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공기 중에 질소가 몇 프로인지 아세요? 공기 중에 질소가 몇 프로예요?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둘이 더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이 공기 중에 있는 질소가 내 몸으로 들어오나요? 안 들어옵니다. 하지만 내 몸에서는 질소가 필요합니다. 왜 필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산화질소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보셨다고? 어, 굉장히 훌륭한 학생들인데? 여러분, 산화질소는 질소에서 시작됩니다. 공기 중에 있는 질소가요. 우리는 지금 호흡을 해도 내 몸속으로 들어오질 않아요. 절대 안 들어요. 그렇지만 어떤 특정 식물은 이 질소를 고정시키죠. 누가 고정시키죠? 뿌리혹 박테리아. 콩과 식물에 달라붙어 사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잡아채가지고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의 질소산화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그 콩과 식물이 질소를 흡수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 식물의 잎이나 이런 데에 질소 화합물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먹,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내 몸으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산화질소로 바뀝니다. 근데 이 산화질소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혈관, 아, 혈관 확장제라 하면 안 돼요. 근육 확장제예요. 근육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해요. 즉 혈관, 혈관에도 근육이 있거든요. 혈관 평활근. 그래서 이 산화질소가 몸속으로 들어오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런데 기관지에도 근육이 있죠. 평활근.
그래서 산화질소가 몸속으로 들어오면 기관지도 확장이 됩니다. 자, 자 여기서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산화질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녹색이 아주 짙은 채소라고 그러더라고요. 녹색이 짙은 채소에 이 질산염이 많은 거예요. 질소화합물이 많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일단은 원재료니까 먹는 거잖아요. 먹는 건데 오래 씹어서 먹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오래 씹어서 먹으면 이 구강에 있는 미생물이 이 질소화합물을 산화질소로 바꿔버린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논문, 논문을 읽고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미생물이 산화질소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그게 침샘을 통해서 몸으로 흡수가 되고, 그런 다음에 근육 확장, 근육 이완, 즉 기관지 이완, 혈관 이완 시켜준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다이어트 세미나 하면서 두 가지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분은 이십 년 동안 지금 천식 약을 먹었던 사람이 보름도 안 돼서 끊었고요. 지금도 안 먹고 있어요. 야채를 오랫동안 씹어 먹으면 결국에는 식물 안에 있는 질소화합물이 내 몸으로 들어와서 산화질소가 형성이 되고, 산화질소가 기관지 평활근을 확장시키는 결과 천식 증상이 없어진 거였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고혈압 약을 먹었던 사람이 보름도 안 돼서 끊었어요. 이것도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켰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 여기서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건 이렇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약이 특강을 통해서 여러 가지 처방을 소개해드렸거든요. 근데 그 처방만이 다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물론 이거는 병원 처방이 또 다가 아니라는 뜻도 포함하고 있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먹는 음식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내 몸의 반응들은 많이 달라지거든요. 특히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산화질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야채, 특히 녹색이 아주 짙은, 뭐가 있죠? 녹색이 짙은 채소가?
시금치.
시금치도 있고, 케일도 있고, 어, 브로콜리, 뭐 꼭 이거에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이게 좀 상대적으로 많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먹을 때 오랫동안 씹어서 먹으면 구강에 있는 미생물들을 산화질소로 바꿔준다. 그리고 나머지 구강에 있는 것들이 다 흡수되는 건 아니니까 나머지 그 잘 씹은 음식물들은 장으로 들어가거든요. 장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또 미생물이 또 산화질소로 만들어줘요. 결국 내 몸은 잘 씹으면, 그런 음식들을 잘 씹어서 먹으면 산화질소들이 많이 형성, 형성되고 그 결과로 혈관 확장되고요. 그러면 혈압 떨어집니다. 혈압약을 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천식약도 끊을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소자 감기탕 설명하면서 산화질소까지 왔는데요. 음식도 바꾸시고, 그리고 이 소자 감기탕도 잘 이용하신다면 오랫동안 고생했던 천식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다. 어, 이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처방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기대되시죠? 네. 네, 오늘 공부하는데 앞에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학생들이 있어요. 이 학생들이 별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아니지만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금방금방 까먹는 학생들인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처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